Hi, baby. 여기는 저희 우리 신혼의 집이고요. 강아지가 너무, 여기는 우리 강아지인데 여기 강아지 giant
I, I thought you were like a little older than that.
푸들이에요. 엄청 커가지고 <laughs> 이렇게 커요.
Even still, Jesus.
이렇게.
That's wild, man.
Human eyes. 이게 눈이, 눈이 사람 눈이에요. 사람 눈. 이 강아지 눈 같지 않아요. <laughs> 너무 크죠? 커가지고 화면에 잘 다 안 담겨. 아, 너무 이뻐. 와, 이 사이즈 보이시죠?
Yeah.
이게 차이가 이렇게 나요. <laughs> 되게 똑똑해요. 세상에나. 제 손 보이죠? 이렇게 커. 어머, 소 한 마리 같아. 소 같아, 소.
He's four, yeah. Mine's not perfect yet.
여기가 미국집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 미국 집들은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Mm. Damn. Man, my son turned four this year.
거의 다 벽난로가 집에 있고요. 왜냐면 바닥이 난방이 안 되니까. 우리 미국인의 필수품 커피.
And all these kids have damn June, July birthdays.
여기는 kitchen room이고요. 식탁이 이렇게 있고, 지금 저희를 위해서 음식을,
Right? July, right?
Late June, June twenty-eighth.
아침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June twenty-eighth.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우리 이번 주 일정은 시댁 방문하는 걸로
Well, that's a friend. That's not family.
Nobody cares about friends' birthdays here regardless.
Well, Aaron's birthday's July eighth, too.
마무리하는 한 주가 됐네요.
Yeah.
그러면 다른 한 주도
Aaron's July eighth.
Hey, Tater, can you let Ruger out, please?
또 다른 한 주도 행복하시고요.
He's been hanging the door for a while.
다시 한번 우리 예쁜 강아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You need to go out there with him, Tanner. Leave Ruger in. Ruger. Ruger, come here. Ruger, come here.
Bye.
Ruger, come here.
I got him.
여기는 미국의 되게 유명한 편의점이에요. 여기 gas station도 있고, 여기 되게 넓죠? 엄청 크죠? 여기 휴게소 같은, 휴게소 같은데요. 한국으로 치면은 이 안에 우리나라 휴게소처럼 똑같이 물건 많이 팔고 음식도 팔고 먹고 그래요.
Bless you.
I got it.
Welcome in.
We'll have Bucky on the floor somewhere, giving out stickers in about
여기 이, 이 편의점
Oh, nice.
Welcome in.
이 심볼 마크예요. 그래서 티셔츠도 이렇게 팔고 여기 되게 유명해가지고 이렇게 가격은 이 정도 되고요. 이렇게 팔아요. 그래서
Oh, where'd you go?
기념품들도 있고
That's more Winnie. This were dog. These are dog toys.
이런 것도 팔고 옷도 팔고. 예, 이제 기념 심볼 마크예요. <laughs> 여기 엄청 유명하다, 유명한 곳이래요. 미국에서. 별난 걸 다 팔아요. 여기는 지금 텍사스에 있는 편의점이에요. 기념품들도 이렇게 팔아요. <laughs> 네. 참나.
Uh-huh.
우리 아들이 말을 너무 잘 들어서 장난감 하나 사주기로 했어요. 귀엽죠? 이런 거 관심 하나도 없었는데 약간 그냥 이런 문화 있어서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좀 달라. 어떻게 편의점에 있는 편의점을 마크로 해가지고 이렇게 장사를 하는지 캐릭터로 만들어서.
Okay, that's what you want. Oh no, it's too messy. What about this?
No.
Okay.
고르고 있어.
All right, that's what you want. All right, come on. That that's that's your race car though. Like that's what I owe you yesterday.
에스카.
So okay.
예. Excuse me.
Ah, that's
개밥그릇.
Order number one forty-four is ready for pickup.
Oh, the waiter dog. Come on, buddy.
Uh, we can take you visit.
Yes, Jesus first.
이게 이제 텍사스 이게 지도 마크예요. 그럼 텍사스 사람들은 약간 텍사스 부심이 있어. 자기가 텍사스 사람이라는 거.
이렇게 음식들도 파네. 이렇게 예쁜 그릇도 팔고.
Oh,
재밌어요. 되게 아기자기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우, 거의 오십 불 다. 아, real? 어.
right, 사?
싸?
네, 사.
아, 몰라요.
뭐라고? 이거 이거 뭐 이거 뭐야? 사, 사, 나, 우, 오메, 뭐, 소?
싸? <laughs> 소? 어.
야, 소, 소, 소.
아, 소. <laughs> 살을. 아, 나 미치겠어, 보시라. 아, 이거 가죽인가 봐요. 소가죽. 아, 어, real 소가죽이라고.
에메,
이거 뭐 만들고 하나 봐요.
으,
아, 아, like this. Make it. 아, 이렇게 소 가죽을 이렇게 만들어. 이런 건 보통 얼마씩 하지?
소주. <laughs>
아, 이십, 이십사 달러.
For soju.
아, 아, 재밌어. 아, 되게 아기자기해. 이거 소품으로 그냥 컵인데 그냥 아기자기하게 소품으로 이렇게 갖다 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사람들 여행하면서 그냥 구경 한 번씩 구경하는 게 너무 재밌어. 사람들은 이거 이런 미국 사람들은 집에 가보면 이런 장식품들을 되게 많이 예쁘게 되게 디피를 되게 잘해요. 깔끔하게. 너저분하게 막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무심하게 툭 갖다 놔도 되게 예뻐요. 음, 여기는 candle. 미국 사람들 candle 되게 좋아해요. 냄새, 자연의 향기 되게 좋아하고. <laughs> 아, 저는 원- 약간 돈 쓰면 스트레스 받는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냥 아이 쇼핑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냥 쇼핑만. 그러다가 뭐 오 달러, 십 불 안으로 그냥 조그만 소품 같은 거 필요한 거 사는 거 그거 되게 소소한 재미. 너무 재밌어요. 여기는 다양하게 쿠키도 엄청 다양하게 쿠키도 팔아요. 어머! <laughs> 이거 재밌다. 이런 소품들. 어, 너무 이쁘다. 아, 아, 이런 거 주방에 하나씩 갖다 놓으면은 오, 되게 이쁠 것 같아. 아직 집이 없어가지고. 어머, 이거 뭐야. 너무 이쁘다. 집이 없어가지고 물건을 아직 다 풀지도 않은 상태여가지고 집을 언제 살지를 모르니까 물건은 자제하고 있어요, 사는 거를.
Order number one eighty-six, order pickup, order number one eighty-six.
가자.
Order number one forty-four, order pickup, order number one forty-four.
Yeah? Hi, 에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기 육포. 육포 이렇게 파는데 엄청 짤 거예요, 아마. 저 미국 음식들 너무 짜가지고 못 먹겠어요. 아, 너무 여기 시끄러우니까 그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편의점 리뷰입니다.